안녕하세요. 돈 되는 주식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성전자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영상 끝에서는 다가오는 조기 대선에서 몇십 배 이상 폭등할 히든 종목에 대한 정보까지 100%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삼성전자가 예상치 못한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바로 미국의 AI 반도체 대중 수출 규제 때문인데 엔비디아가 중국에 수출할 H20 저사양 GPU에 HBM 대신 GDDR 메모리를 탑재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를 통해 삼성전자에게는 큰 기회가 되었는데요. 왜냐하면 GDDR7 기술력에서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 마이크론보다 한 발 앞섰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RTX 5090의 GDDR7을 최초로 납품한 기업도 삼성전자죠. 이 소식에 하루 만에 주가가 5% 넘게 급등하였고 외국인과 기관이 무려 3,300억을 순매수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는 HBM이 아닌 GDDR 메모리로 중국의 AI 시장을 다시 공략할 수 있는 전략 카드를 얻은 셈이죠. 이런 내용을 토대로 삼성전자의 주가 회복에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들은 우리에게 진짜 큰 기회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아실 겁니다. 시장의 흐름, 분위기, 주요 이벤트에 대한 뉴스와 기사, 이런 정보들 물론 중요하죠. 근데 솔직히 진짜 돈 되는 정보는 따로 있다. 여러분도 어느 순간 느끼셨을 겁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뉴스, 이미 언론에 나와버린 정보는요, 오히려 돈을 잃게 만드는 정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 큰 돈을 버는 사람들, 그들은요, 언론에 공개되기 전 아무도 모르는 그 정보로 단 며칠, 심지어 몇 시간 만에 수십억, 수백억을 쓸어 담습니다. 이제는 정보가 곧 돈이 되는 시대라는 말인데요. 그리고 그 정보에 얼마나 빨리 접근하느냐, 그게 결국 누가 먼저 부자가 되느냐를 정하는 게임이 됐다는 겁니다. 혹시 단 한 번이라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 같은 일반인도 이런 힘든 시기에 정말 인생 역전이 가능할까? 평범한 사람이 진짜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대는 끝나버린 건 아닐까? 오늘 이 영상의 끝에서 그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떤 유튜버도 그 어떤 경제 전문가도 공개적으로 말하지 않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매주 사오던 5,000원, 만원짜리 로또 814만 5,060분의 1의 확률에 기대던 그 돈으로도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 남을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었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 그리고 6월 3일 조기 대선 확정. 시장의 시선, 자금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조기 대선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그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우선 바로 종목 이야기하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해요. 정치 테마주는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그게 핵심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바로 언제, 얼마나 자주 언급되느냐. 시장에서는요, 누가 당선이 되는지가 아니라 누가 지금 뉴스에 가장 자주 등장하느냐, 누구 이름이 지금 기사에 제일 많이 오르내리느냐, 이게 전부예요. 이건 그냥 제가 만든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 2017년 기억하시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리고 조기 대선이 열렸습니다. 그때 문재인, 안철수, 홍준표, 이재명, 정치인 이름만 뉴스에 오르면 관련주는 그냥 바로 상한가 직행이었어요. 예를 들어 아주 IB투자, 문재인 전 대통령 고향 거제 출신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루 만에 100%, 며칠 새에 수백 퍼센트 폭등을 했고요. 안철수 관련주는요, 서울대 동문이라는 이유 하나로 안랩, 다날, KCC까지 그날 지지율만 올라도 무조건 급등이었어요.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미 다 올랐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시장에선 당선이 아니라 언급에 반응을 하거든요. 기대감이 돈보다 빠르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상황, 2025년 6월 3일 조기 대선이 확정되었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 다시 메인에 올라왔습니다. 뉴스 헤드라인마다 매일같이 등장하죠. 그럼 끝난 겁니다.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재명이 안 되면 어떡하지? 국민의힘에서 다른 인물이 나오면 이름만 보고 샀다가 또 물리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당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뭐다? 언급, 언론, 기사량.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사람, 바로 이재명 후보입니다. 정치 뉴스, 인터뷰, 여론조사, 정책 발표, 하루라도 안 나오는 날이 없어요. 언급량이 그냥 넘사벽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 관련주는 그가 대통령이 되든 안 되든 이미 시장에서 가장 먼저 반응하는 하나의 섹터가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이재명 후보 관련주 중에서 돈 되는 건 뭘까요? 바로 조선업입니다. 왜 이재명 후보 관련주에서 조선업이 가장 돈이 될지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사람, 그냥 이름만 있는 정치인이 아닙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정책을 직접 집행하고 실행했던 인물이에요. 기본소득, 공공개발, 지역 인프라, 해양항만 클러스터, 이건 단순한 공약이 아닙니다. 예산이 배정됐고 실제로 진행됐던 정책들인데, 그런데 그 정책 중에 지금 시장과 가장 정확히 맞물리는 키워드, 그게 바로 조선업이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저도 좀 의아했지만 자료를 하나씩 찾아보다 보니까 판 자체가 다르더라고요. 이재명은 경기도 지사 시절 평택항 중심의 해양 물류 클러스터를 계획했고 중소조선소 육성, 방산협력, 항만 개발까지 이미 많은 분야에 손을 댄 이력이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조선업은 단순히 산업 섹터가 아니라 이재명의 정책 철학 그 자체와 맞물리는 핵심 산업입니다. 이재명이 꾸준히 강조해온 세 가지 정책 방향, 지역균형 발전, 공공중심 투자, 산업 경쟁력 회복. 이걸 조선업에 그대로 대입해보면요, 하나도 빠짐없이 정확히 들어맞습니다. 첫째, 지역균형 발전. 조선소 대부분이 어디 있죠? 거제, 울산, 통영, 목포 다 지방입니다. 조선업이 살아나면 당연히 지방 일자리가 살아나고 그게 곧 지역 경제 전체를 끌어올릴 수 있어요. 둘째, 공공중심 투자. 이재명 후보는 민간 주도의 투기성 개발보다 국가가 주도하는 안정적인 기반 산업 투자를 강조해왔죠. 그중 대표적인 게 방산 그리고 특수선입니다. 조선업은 지금 LNG선, 잠수함, 군함까지 전방위로 국가 예산이 들어가는 완전한 공공 프로젝트의 영역이란 말이에요. 셋째, 산업 경쟁력 회복. 한국 조선업은 이미 세계 3위 수주량의 고부가가치 선박 기술력은 세계 최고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런 전략 산업 중심으로 수출과 기술력 중심의 산업구조 재편을 내세우고 있어요. 조선업이 여기에 딱 맞는 퍼즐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조선업은 지금 실적이 확실한 산업이라는 거예요. 앞서 말한 것처럼 세계 3위의 수주량, LNG, 군함, 특수선 기술력, 수출 중심 전략 산업. 근데 이걸로 끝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국제 흐름이에요. 2025년 트럼프 다시 백악관에 들어왔죠. 그가 내건 정책 중 하나, 해양 패권 부활, 미국 해군 함척을 500척 이상으로 확대, 중국과의 해상 주도권 경쟁 본격화, 해양은 산업이자 안보자산이다 공표했었죠. 근데 문제는요, 미국은 조선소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경쟁력을 다 잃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선택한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즉, 국내에서는 조기 대선으로 엄청난 언급이 되고 있는 이재명 후보가 조선업을 키울 수밖에 없고, 국제적으로는 트럼프가 한국 조선업을 직접 지목했다는 내용이에요. 정책 테마, 글로벌 지정학, 산업 실적, 이건 말 그대로 정확한 삼박자가 다 맞아떨어지는 그림이에요. 실제 시장 흐름 한번 보세요. 조선업 대표 3대장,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거기다 방산 조선업체들까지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화오션이 있죠. 잠수함, 특수선 분야 국내 최강이고 트럼프와 이재명 후보의 정책 교집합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수급이 들어왔고 주봉이 전환되기 시작했고요. 또 현대미포조선은요, 중형선, 친환경, LNG 기술력 탑재를 해서 아직 본격적인 급등 전이지만 차트의 흐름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려도 제가 오늘 알려드릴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뭔지 감을 잡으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맞습니다. 조선업 그리고 이재명 후보하면 반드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요. 이 히든 종목은 이재명 후보와 정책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조선업 중에서도 국방 분야 진입 가능성이 큰 기업이에요. 그런데 탄핵 직전까지 최대 이슈였던 트럼프의 무역 전쟁 때문에 시장 관심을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이 모두 가져가 버리면서 종목의 재료에 비해 매도세가 붙지 않았었는데 누가 탄핵과 조기 대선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다른 종목들이 방산과 조선이라는 테마로 작년부터 주목을 받았었는데 이 히든 종목은 이재명 후보와 조선업이라는 테마로 이제부터 많은 주목을 받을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자연스럽게 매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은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3배, 5배는 물론이고 10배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히든 종목은 해당 영상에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대통령 후보라는 실존 인물과 직접적인 기업명이 연결되는 순간 이는 민감한 정치 이슈와 얽히게 되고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프레임의 채널이 걸려버리면 유튜브 채널 자체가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별도로만 안내를 드릴 건데요. 해당 내용이 정말로 필요하신 분들은 010-2179-5566으로 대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종목명, 매수 타점, 정책 연관 포인트, 수급 흐름 분석 이런 자료들을 개별적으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이건 로또가 아니에요. 확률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100만 원이면 1000만 원, 1000만 원이면 1억이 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믿기 어려우시다면 10주만 해보세요. 아니 5주만, 뭐 한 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뉴스에 나오고 기사가 쏟아질 때쯤이면 이미 늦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때는 아 진짜였구나 이렇게 후회만 남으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정보가 돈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계좌의 숫자가 달라지는 시대이고요. 매주 5,000원, 10,000원짜리 로또 사는 그 돈으로 이번 주엔 현실적인 기회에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 조기 대선과 탄핵, 시장에겐 혼란일지 몰라도 우리에겐 다시는 오지 않을 특별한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선택하는 사람과 나중에 따라가는 사람, 그 차이는 계좌가 증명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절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